네.
까꿍 여러분 안녕. 여기는 어디?
한라산! 예!
한라산 가면서 얘기하시죠. 한라산 관음사로 올라가가지고 성판악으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온 지 몇 분 됐나요?
팔 분이 지나지 않았는데요.
숨이 차는걸요?
벌써 숨이 찹니다. 한라산 정상을 가려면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관음사 코스와 성판악 코스가 있는데, 성판악 같은 경우에는 완만하면서 긴 코스가 특징이고, 관음사 같은 경우에는 경사가 조금 심하고 어 이렇게 현무암, 현무암으로 된 돌길이 많아가지고 조금 힘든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대신에 관음사는 힘든 만큼 거리가 조금 더 짧고요.
그렇군요. 아주.
풍경이 정말 미쳤어요. 내가 한라산을 처음 등반한다 라고 하면은 관음사 힘든 길로 올라갔다가 성판악 조금 더 쉬운 길로 내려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소요 시간은 등산과 하산 총 해가지고 여덟 시간 정도가 걸렸거든요. 올라가는데 한 네 시간 정도, 정상에서 쉬는 시간 삼십 분 정도 가졌고, 내려오는 데는 한 세 시간, 세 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제 동생이 원래 등산을 한 번도 안 했는데 그 정도 걸린 걸 치면은 초보자 기준으로 삼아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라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돌로 된 지형이 많아가지고 꼭 등산화를 신도록 하시죠. 안 그러면 미끄러질 수 있거든요. 등산할 때 러닝화 신고 아니면 그냥 운동화 신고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지금 두 시간? 아, 두 시간이래. 이 킬로미터 걸었어, 이 킬로미터. 한라산 날다람쥐입니다. <laughs> 왜 벌써 지치셨죠? <laughs> 대자연의 아름다움입니다. 여러분 보이십니까? 저기 한번 보여주시죠. 마스크를 쓰는 것 때문에 심을 못하는 게 정말 안타깝네요. 안녕 나무야. 우리 재작년에 봤는데 나 기억나니? 반갑다고? 나도 반가워. 이제 좀만 가면은 이제 존나 쉬운 길이 끝나고 저기 삼각봉 대피소까지 빡센 길이 나올 거예요.
와이퍼 좀 켜주세요.
끼리끼리끼리 보이지 않더라도 볼 수 있습니다. 마음먹기 달렸어요. 알겠죠?
네.
다다다다다다다다.
롤린 한번 해주시나요?
엄마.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제 친구 혜림이에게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삼십일 사단 양말 협찬 들어왔거든요. 네, 예쁘죠? 삼십일 사단 화이팅! 조대위 화이팅! 삼각봉 대피소! 어, 예! <laughs> 또 삼각봉 대피소부터가 예쁜 view가 펼쳐져 있다고요.
음.
기대가 됩니다. 들어가면 돼.
쓰세요. 다시 시작합니다.
출발!
이제부터 진짜 view가 좋다고요. 와, 미쳤다.
도착!
소감.
아, 역시 제주도는 한라산이지. 완전 파랗다. 에메랄드, 에메랄드.
장난 아니네요.
와.
한라산 만찬. 나무젓가락을 챙겼는데 가방에 안 넣은 거예요. 정말 나무로 젓가락을 써야 돼요.
아, 배고파.
나도.
아.
짠!
짠! 라면은 못 참지.
드세요.
와. 아. 아. 너무 맛있잖아. <laughs> 아니, 줄이 어디까지 쓴 거죠? 아직 셋인데 하산을 다 못했어요. 너무 다리가 아프고 너무 졸려요. 다 왔을 거야, 다 왔을 거야. 아, 나 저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와갑니다. 다 와갑니다. 여기 뭐라고 써있는지 읽어보세요.
한라산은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끝. 아, 힘들다.